왜 우리는 중요한 비밀번호는 금세 까먹으면서 쓸데없는 드라마 대사는 평생 기억할까요? 진화생물학자 게리 마커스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뇌는 정교하게 설계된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임시 방편으로 이어붙인 클루지이기 때문이라고요. 클루지란 원래 날림으로 급조한 기계장치를 뜻합니다. 그리고 우리 뇌야말로 바로 그런 클루지입니다. 진화는 언제나 완벽한 설계가 아니라 그럭저럭 당장 쓸만한 해법을 내놓았고 그 결과 우리는 합리성과 편견, 지성과 비합리가 뒤섞인 불완전한 뇌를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충동과 실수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뇌가 그렇게 진화했기 때문이라는 걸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책 대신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또 즉흥적인 반응 대신 시간을 두고 성찰하는 습관을 만들 수 있고 그건 비즈니스와 인간관계 모두에서 강력한 힘이 됩니다. 까먹기 쉬운 뇌의 약점을 인정하면 메모나 기록 같은 외부 도구를 활용하게 되고 실수를 줄이며 생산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게리 마커스의 클루지, 이 책은 완벽하지 않은 뇌를 인정하고 활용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순간 삶을 더 주도적으로 바꿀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클루지, 지금 함께 만나봅시다. 구독하시면 새 책 정보와 읽으면 진짜 도움이 되는 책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